안녕하세요. <laughs> 좀 쇼츠에서 보던 모습과 다른 모습이죠? 네, 바로 비타린의 본업 가수 비타린으로 오늘은 스케줄에 왔습니다. 신곡 킹받쥬가 나왔잖아요. 오늘 처음으로 킹받쥬 무대를 선보이는 무대입니다. 너무나도 설레고요. 잠깐 오는 길에도 많은 분들이 반갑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너무 기쁘고 설레는 마음입니다. 머리 어때요? 귀엽죠? 킹받쥬 노래랑 또 잘 부탁드립니다. 짠짜라랑도 잘 맞을 것 같아서 좀 귀엽게 머리를 해보았습니다. 네, 저도 오랜만에 스케줄이라 너무너무 신납니다. 그리고 팬분들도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이에요. 진짜 사랑해. 이러고 이제 나가요.
네, 정식으로 제 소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여러분의 비타민 비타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열받죠? 아무것도 못하죠? 킹받죠? 열받죠? 아무것도 못하죠? 킹받죠? 열받죠? 아무것도 못하죠? 후! 무대입니다.
네, 대전 소맥축제를 다녀왔잖아요. 아, 그때 많은 분들이 환영해주셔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감사한 무대였습니다. 진짜 서울에서부터 팬분들도 와주셔가지고 직캠도 많이 찍어주시고 너무 감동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때 대전에서 킹받쥬 무대를 처음으로 들려드렸잖아요. 그때는 일 절만 간단하게 들려드렸었는데 이번에는 뻑가요에서 킹받쥬 완곡 버전으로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비타린, Let's go! 여기는 뻑가요 스튜디오입니다. 뒤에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네, 실버 아이티비의 또 방송으로도 반영이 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녹화하러 가볼까요?
짠, 짠, 짠! 네, 오늘 뻑가요 녹화까지 마무리 잘 했습니다. 아직도 막 심장이 왜 이렇게 쿵쾅쿵쾅 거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무대는 항상 비타린을 설레게 합니다. 연락주세요. <laughs> 네, 앞으로도 더 많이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길 바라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행사가 전국으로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더 많이 뵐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의 비타민, 비타린 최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